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3월 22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수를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마태복음 23장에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 대한 예수님의 교훈과 책망이 이어지고 마지막에는 예루살렘과 성전에 대한 심판 선언이 주어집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무리와 제자들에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 대해 날카로운 지적을 하시면서 그들의 경향을 경계하라는 교훈을 주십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으로부터 저도 결코 자유로울 수 없다는 그런 불편함을 느낀 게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시기에 앞서서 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며 그들의 긍정적인 역할을 인정하십니다. 그들을 통해 회당에서 율법이 낭독되고 그 율법이 전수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3절에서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들이 하는 행위, 즉 그들의 율법 해석과 그 해석에 따른 행동은 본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들은 율법을 정확히 읽고 전달했지만 정작 그 율법을 지키지는 않았습니다. 또 율법에 수많은 규례를 만들어 사람들에게 지키라고 요구하면서 사람들에게 큰 짐을 지워주고 정작 사람들이 그 규례를 지키는 데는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11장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하신 것이 바로 바리새인들이 만든 규례를 지키느라 힘든 이들에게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들은 종교 행위에서도 심각한 문제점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모든 행위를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 행한 것입니다. 자신들의 경건을 과시하기 위한 행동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율법은 자신의 경건을 과시하는 수단에 불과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사람들에게 높임받고 존경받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공동체에서 행해야 할 지침을 8절부터 말씀하시는데요. 한마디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제자들은 모두가 형제요 하나님 앞에 동등한 자녀라는 사실을 그들이 서로에게 사용하는 호칭에 반영해야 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다른 사람으로부터 높임받는 것을 경계해야 했고, 바리새인들과 달리 이 세상에서 자신을 낮추는데 온 마음과 관심을 쏟아야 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낮추는 자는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실제로 자신을 낮추심으로 지극히 높아진 모본이 되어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았듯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자신의 경건을 과시하기 위해 행동하는데 길들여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경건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그들은 경건한 모습을 요구받는 사람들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상황은 그들로 하여금 경건한 행동을 통해 자꾸만 자신을 드러내게 만들었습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사항이겠지만 경건한 행위 자체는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행동은 장려되어야 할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사람들에게 드러나고 사람들에게 과시하기 위한 수단이 되어버린다면 그 경건 행위는 우리의 영혼을 조금씩 파괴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기도와 금식과 구제를 오직 하나님 앞에서 하라고 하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럴 때 사람들의 존경과 칭찬은 없겠지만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은 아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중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공동체 안에는 선생도 아버지도 지도자도 한 분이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교회를 비롯한 공동체 안에는 역할에 따른 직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직책에 맞는 호칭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호칭이 신분을 만들고 계급을 만들 가능성을 우리는 간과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질서로 세워져 나가야 할 공동체가 신분과 계급 질서로 세워질 것입니다. 이 점에 있어서는 저와 여러분의 본성을 인정받고 싶고 높아지고 싶은 본성을 절대 얕잡아 보지 않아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아야 함에도 우리 안에 서기관과 바리새인 같은 모습이 이미 자리 잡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그러나 너희는 이라는 예수님의 권면을 따르는 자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높아짐이라는 보상을 기대하고 낮아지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모범을 따라 낮아지고 섬기는 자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